제가 지난주에 예배 드릴 때는 박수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맞죠? 네, 오늘 너무 잘하셨나 봅니다. 네. 여러분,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배가 아파 낳는 자연분만과 또 제왕절개와 그리고 가슴이 아파서 마음으로 낳는 입양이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사실 이 말은 장애인 수영 선수였던 김세진 선수가 했던 말입니다. 오늘은 먼저 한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바로 그 김세진 선수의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이 김세진 선수는 선천성 무형성 장애를 갖고 태어나서 두 다리와 손가락 세 개가 없는 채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버려져서 아기의 집이라고 하는 시설에 수용이 되었는데 우연히 그곳에 봉사활동을 왔던 그 어머니 양정숙 여사가 그런 세진이를 보고 가슴이 너무 아파서 그 마음으로 낳은 아들이라고 합니다. 이제 막 입양을 한 그 아기를 안고 의사 선생님을 찾아갔는데 의사는 아기를 보자마자 어머니, 이 아이 못 걷습니다. 혹시 아셨습니까? 사람들이 이야기해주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는데 어머니의 마음에 한 가지 오기가 생겨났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이 아이를 걷게 하고야 말겠다. 발로 문을 빵 차면서 엄마 문 열어줘 하고 말하는 그런 아이로 키우고야 말겠다. 그리고 그때부터 아이와 엄마는 피눈물 나는 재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재활을 시작하고 나서 아이가 배운 것은 잘 걷는 방법이 아니라 잘 넘어지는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넘어지면 스스로의 힘으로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두꺼운 매트를 깔고 아이는 매일매일 넘어지는 연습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렇게 매일 연습을 하니까 결국엔 나중에는 잘 넘어지는 법을 알겠더랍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그때 엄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잘 걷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아. 중요한 건 네가 길을 가다 걷다가 넘어졌을 때 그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게 중요하단다. 이건 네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야. 인생을 살면서도 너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데 그때도 이렇게 다시 일어나면 되는 거야. 다시 일어나서 다시 걸어가면 되는 거란다.
아이의 엄마는 바로 아이에게 넘어지지 않고 걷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걷다가 넘어질 수 있지만, 쓰러질 수 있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걸음을 내딛는 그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렇게 걷게 된 김세진 선수는 나중에 의족을 하고 삼천팔백칠십 미터의 로키 산맥을 오르고 또 십 킬로미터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수영 선수가 되어서 많은 대회에서 메달도 따내는 뛰어난 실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할 수 있다는 감동과 희망의 아이콘이 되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이 어머니가 의사의 말을 듣고 마음이 낙심되고 아이의 인생을 포기해 버렸더라면, 아이가 못 걸을 거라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로 못 걸을 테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포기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한 어머니의, 결코 낙심하지 않았던 그 어머니의 위대한 선택이 바로 훌륭한 아들을 키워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우연히 보게 되면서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것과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가는 신앙의 길, 믿음의 여정도 수없이 넘어지고 실수하고 또 깨지고 눈물을 흘리는 아픔과 고통이 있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인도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그 길을 가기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우리 또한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견딘다면 바로 그 믿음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위대한 걸음이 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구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말씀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오늘 말씀에는 순서가 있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는 선을 행하라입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을 행하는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주님이 어떤 삶을 기뻐하시고 어떤 일 하기를 원하실까요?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있는 이 공동체를 위해서 언제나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교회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해 나가며 또 자신의 삶을 믿음으로 돌보며 때로 져야 할 짐이 있다면 남의 짐을 대신 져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는 모습, 그러면서도 자기 자신을 언제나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런 삶을 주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선한 삶을 살면서, 그런 믿음의 길을 가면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선한 것을 심으면, 내가 오늘 선한 행위를 하면 언젠가 반드시 그 선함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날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낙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넘어지는 일이 없습니까? 왜 주님의 좋은 일, 선한 일을 하면서 옳고 바른 일을 행하면서 우리가 자주 낙심하게 되고 실의에 빠져서 주저앉게 되는 것일까요? 그 일의 결과가 우리의 눈에 휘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부터 하실 일들에 대해서 우리의 영안이 어두워져 있고 깜깜해져서 그것들을 도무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앞이 막막하니까 소망이 보이지 않으니까 자주 넘어지고 낙심하는 것입니다. 결국 낙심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시야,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현존하심과 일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영안의 시야가 막혀버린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제가 심방을 다녀보면 집집마다 꼭 한 사람 정도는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온 가족의 기도 제목이 바로 그 사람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들이 자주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가정에 한 집사님이 계셨는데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을 줄곧 남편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사랑하는 남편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남편을 지극히 잘 섬기는 모습으로 살아오셨습니다. 남편이 언젠가 반드시 사랑하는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리라 하는 그 남편의 영혼을 향한 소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때로는 못난 남편이었고 때로는 나쁘기도 한 남편이었지만 그를 위해서 여전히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도했지만, 그렇게 오랜 세월을 기다렸지만, 그러나 한 가지 신기한 것은 그런 남편이 전혀 원망스럽거나 혹은 밉거나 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영혼이라는 그 확신과 소망이 있었기에 오히려 그 영혼이 불쌍하고 가엾고 때로 투정 부리는 모습을 보면 그런 모습조차도 귀엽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어디 그리 짧은 시간입니까? 교회 학교 학생들이나 혹은 젊은 청년들 가운데에는 아직도 살아보지 않은 그런 세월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바로 그 여러분의 삶만큼, 삶만큼이나 기다란 시간을 기다림의 소망으로 채워가는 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무식하기까지 한 기다림입니다. 정말로 무모해 보이는 그런 기다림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무모한 시간을, 그 절대로 안 될 것 같은 기다림을 해낼 수 있었던 것이겠습니까? 아니, 여전히 기다리면서 또 기다려가고 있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그분이 똑똑하지 못해서겠습니까? 혹은 머릿속에 아무런 생각이 없어서, 아무 의식이 없어서 그냥 그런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똑똑하고 너무 지혜롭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예만 있고 아니오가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확신하고 잘 알고 믿고 바라기에 그분의 약속을, 그 신실하심을 믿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삼십 년을 하루같이 그렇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 년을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삼십 년 정도를 기도하고 기다리면 이제는 그 기도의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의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과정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응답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삼십 년을 포기해 버렸더라면, 진작에 이 남편은 안 될 거야 라고 포기하고 낙심해 버렸더라면 오늘 이 순간에 그 남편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날조차 없었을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포기해 버렸더라면 절대로 그럴 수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그를 위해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고 기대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때로 낙심되는 날이 있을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가 있었고, 때로 기도의 응답이 더딘 것처럼 여겨질 때라도 다시 기도의 무릎을 꿇을 수가 있었고, 남편이 어떻게 하든 달라지지 않고 그 앞에 한결같이 순종하며 섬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지금까지 삼십 년의 시간을 한결같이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으로 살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 시간을 그저 이어갈 뿐 아니라 바로 그 어려움의 시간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소망이 있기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웃을 수 있는 그런 삼십 년을 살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소망 가운데, 소망 가운데 드리는 기도는 우리를 견딜 수 있게 합니다. 쉬지 않는 기도가 우리를 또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하고, 매일매일 반복해서 주님 앞에 꿇는 그 무릎이 매일을 반복해서 살아가는 일상 가운데 또다시 새로운 기대와 소망을 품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도할 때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 기대함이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대한다는 것은, 기대를 품는다는 것은 오늘 또 하나님의 가능성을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말씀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여전히 의지하고 믿고 기대하기에 기대함의 기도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기도라는 것은 시작부터가 다릅니다. 믿음이 담겨진 기도는 벌써 그 기도 가운데 새로운 소망으로 차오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믿음이 담겨진 기도는 그 믿음이 있기에 우리를 또다시 포기할 수 없게 만드는 능력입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고, 또다시 힘을 내게 하고, 또다시 소망을 품고 전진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런 힘이 나오는 것입니까? 믿음의 기도, 소망의 기도, 기대함이 있는 기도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일하시는 그 영광의 그날이 우리의 눈앞에 목표처럼 뚜렷하게 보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내 눈앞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고 있는데, 내 눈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고 있는데, 내 눈앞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그 영광의 소망이 현실처럼 보여지고 있는데 어떻게 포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기도하기를 멈출 수가 있겠습니까?
작은 교회를 개척해서 목회하시던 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교회를 처음 시작할 때 얼마나 신이 나고 기쁘던지 정말로 열심히 사역을 하셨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하면서 주말도 휴일도 없이 쉬는 날도 없이 그렇게 몇 년을 수고하고 사역하고 나니까 어느덧 크진 않지만 교회도 안정되고 사역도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안정되어 가는 반면에 이 목사님의 마음은 점점 더 무뎌져 가는 것이었습니다. 계속 해왔던 사역이었고 또 익숙했던 일들이 많았기에 다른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했지만, 그러나 본인은 남몰래 마음속으로 속앓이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의 성장은 여전히 더딘 것처럼 보여지고 다가올 미래라고, 내일이라고, 일 년 뒤라고, 십 년 뒤라고 지금의 모습에서 크게 달라질 것 같지도 않고 그렇게 목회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보이질 않으니 어느새 처음에 그 마음을 잃어버리고 본인도 깨닫지 못하는 새에 마음이 낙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그게 그리 큰 문제 같지 않고 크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어찌저찌 잘 돌아가는 것 같았고 또 이미 해왔던 일들이 있었기에 그에 맞춰가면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나중에 이게 아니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역을 시작할 때에 그 비전과 사명을 놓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마침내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며 다시금 예전의 그 첫 마음을 품어보려고 애를 쓰십니다. 그런데 잘 되지 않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려고 똑같이 발버둥치고 애를 쓰는데도 그 마음이 잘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일상들은 그대로였던 것 같지만 이미 내 마음 안에는 아주 오랫동안 낙심된 채로 그 무너진 마음이, 단단해진 마음이 이제는 그 첫사랑과 첫 비전과 소명과 잃어버리고 단절된 채로 그렇게 오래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마음을 다시 불러일으키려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일시간에 회복되는 것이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고 이후에 삼 년 정도를 더 그런 마음으로 노력하며 수고해서 이제는 조금씩 그 본질과 사명 앞에 다시금 서가게 되는 것을 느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그때 제가 잠시 마음을 놓아버리고 낙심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잃어버린 마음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이렇게 힘이 들고 긴 시간이 걸릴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 한순간에 우리가 마음을 놓아버리면 그것을 회복하기란 또 똑같이 한순간의 시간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놓는 것은 한순간이었지만, 그러나 그 잃어버린 마음을 다시 회복하고 낙심된 마음을 다시 부여잡기 위해서는 그보다 몇 배의 시간, 더 많은 노력들이 있어도 될까 말까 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바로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잠깐 마음을 내려놓고 낙심되고 쓰러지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 낙심된 마음을 내버려두고 넘어져 있는 그 상태를 괜찮다고 주저앉아 있다가는 어느새 내 목을 죄어오는 상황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늘 인생을 살아가면 때로 찾아오는 실패와 두려움과 상처들이 불현듯 덮쳐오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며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도 온갖 궤변과 이단들의 이야기와 합리주의와 맘모니즘과 성공주의 같은 것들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헷갈리게 하며 우리의 신앙생활의 힘을 빼어놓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낙심하면 안 됩니다. 한순간 마음을 빼앗기고 나면 다시금 회복하려고 할 때 얼마나 힘든 수고와 고통을 치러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되 낙심치 말지니, 늘 낙심하지 않고 늘 그 첫 마음을 한결같게 지켜가, 지켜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 우리가 살아, 살아가면서 낙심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어쩔 수 없을지라도, 그러나 그 낙심되는 상황이 내 삶을 이끌어가도록, 그 낙심이 내 인생을 주도해 가도록 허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고 주도해 가시는 분은 오직 살아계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야구 경기를 보면 투수가 잘 던지다가도 한순간에 무너지면서 난타당하고 대량 실점을 하게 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음을 놓아버렸기 때문입니다. 겨우 안타 하나 맞았을 뿐인데, 홈런 하나를 맞았을 뿐인데, 그러니 빨리 마음을 추스르고 바로 다음 타자에게 마음을 집중하며 생각을 집중해서 또 도전하고 공을 던지면 되는 일인데, 한번 잃어버린 마음이, 한번 망했다 하는 그 마음이 잘 추슬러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제구가 흔들리고 또다시 볼넷을 내어주고 자꾸 실수가, 실수에 마음이 가 있으니 또 안타를 맞고, 그렇게 완벽했던 투구가 어느 순간 엉망진창으로 변해버리는 것입니다.
한 번 실수할 수 있고, 그리고 넘어질 수 있고, 낙심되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에 사로잡혀서 낙심해버리고 더군다나 그 낙심이 내 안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도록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포기하실 수 있습니까? 혹은 부부 관계에 사랑하는 배우자와의 관계를 포기할 수 있으십니까? 인간관계도 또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가면 우리는 사람에게, 사람에게 낙심하는 마음이, 그런 상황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낙심을 이유로 부부관계를 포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낙심을 이유로 자녀를 향한 마음을 포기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낙심을 핑계로 인간관계를 포기하면 안 됩니다. 사람을 포기하면 안 되고, 섬김을 포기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할 기회를 포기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게 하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로 그런 우리를 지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낙심치 않으시고 우리를 붙들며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심으로 그분의 아들, 딸인 우리들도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단 한 번도 넘어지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끝까지 잘 걸어가는 것이 목표가 아닙니다. 수없이 넘어지고 또 수없이 실패하고 미끄러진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경주해 가는 것, 어쩌면 그것이 더 우리의 신앙의 본질에 가까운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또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믿음의 결승점에 이른 것 같은 그런 기쁨과 감사로 오늘의 걸음을 걸어야 합니다. 이 기쁨을 오늘 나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이들과 함께 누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믿음의 선한 일을 하며 오늘 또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때가 이르매 주님은 반드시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꼭 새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이 선한 인생의 길 위에서 낙심과 포기가 때로 우리를 침노하며 넘어뜨리려고 할 때마다 그래도 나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낙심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고백하는, 그렇게 주님 앞에서 낙심하지 않는 복된 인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때로 하나님 앞에서 실수 없는 모습으로, 넘어지지 않는 모습으로 오늘도 완벽한 믿음과 실수 없는 신앙의 길을 잘 걸어가는 것이 주님의 기쁨이 되는 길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이라고 착각해 왔던 것을 주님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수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주님 한 번도 틀린 길로 가지 않고 정답만을 찾아가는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 넘어지고 오늘 또 실수하고 오늘 또 아픈 상처를 싸매며 울고 있을지라도 그러나 낙심하지 않고 주의 말씀처럼 다시 일어나고 다시 싸매고 다시 용기 내어 이 믿음의 선한 길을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는 것임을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이 믿음의 길을 낙심과 포기가 아니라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아버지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갈 때에 때가 이르면 주님의 그 상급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하신 열매들을 결실하는 것을 보게 되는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걸어가기 원하오니 아버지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 걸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